어떻게 하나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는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네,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포럼의 주제 리더십의 유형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발표를 이어가는 동안 여러분은 어떤 리더십 유형에 적합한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리더십 유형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리더십 또는 리더라고 생각하면은 뭐가 떠오르시죠? 먼저 앞서가는 사람, 아니면 용기 있는 사람, 또는 책임 있는 사람, 떠오르는 이미지는 그렇게 다양하지 않을 겁니다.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믿음으로 경영하는 킹덤 컴퍼니 리더. 사람들은 서로 다른 특성과 성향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모든 사람이 사회에서 말하는 리더의 모습은 동일하게 가질 수는 없습니다. 발제 배경. 지금부터 우리는 리더십 유형의 대표적인 성경 인물을 살펴볼 것이며 그 유형마다 정서적 건강성과 병리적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에 건강성과 병리성은 각각 특정 유형의 사람이 가장 건강한 모습일 때 나타내 보일 수도 있고요. 가장 약하게 나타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어떤 유형이 특별히 더 나쁘다거나 좋다는 생각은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인간 성향을 분류하는 애니어그램을 통해서 9가지 리더형 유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유형은 개혁자형입니다. 건강한 개혁자형 리더는 양심적이며 옳고 그름을 중요시하고 도덕성을 지닌 사람입니다. 또 진실하고 정의를 위해서 삶을 중요시 여기고 가치도 두고 윤리성과 객관성을 가집니다. 보다 나은 인간과 사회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바로 이런 유형에 속하고 있죠. 반면 병리적인 상태에 있을 때는 완벽주의의 성함을 띠게 됩니다. 그러면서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강박적임이 되면서 자신과 타인에 대한 지나치게 비판적이며 만족할 줄 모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지나친 분노를 쉽게 느끼게 되며 자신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타인의 잘못만 보게 됩니다. 대개 성경 구약의 선지자들이 이 개혁자형에 속한다고 보는데요. 성경 인물의 리더는 바로 사도 바울을 이 유형의 대표적 성경 인물로 생각됩니다.
사도 바울은 원래 바리새파 출신으로 유대교 신앙에 열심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기독교인들에 대한 분노감을 불타 다메섹까지 가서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잡아와서 핍박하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만난 뒤로부터 건강한 개혁적 사람으로 변하고 있었지요. 복음에 대해 확신으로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열정을 보였습니다. 나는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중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쫓아갔노라 라고 말한 사도 바울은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개혁자 모습의 건강한 리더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20장 33절에서 35절 말씀과 같이 그는 물질을 탐하지 않고 타인에게 범사에 모범을 보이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헬퍼형 리더형입니다. 건강한 헬퍼형 리더는 이타적이고 자신을 따르는 사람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공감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이렇게 타인의 삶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은 바로 헬퍼형 유형입니다. 반면 병리적 헬퍼형 리더는 타인에게 도움을 주면서도 그 사람을 통제하고자 하며 부담감과 미안한 마음을 갖게 하여 지배하려고 합니다. 이런 유형에는 대개 남성보다 여성이 더 많이 속해 있습니다. 네, 성경적 인물에서 살펴보면 요한이 이 유형의 대표적인 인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제자. 요한은 감성이 풍부한 남성이었는데요. 그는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을 때에도 다른 여성들과 함께 십자가까지 따라간 유일한 제자였습니다. 요한은 이러한 특성을 잘 보여주는 또 다른 요인은 요한일서 대표적인 주제가 사랑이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리더 유형은 지휘 추구형입니다. 건강한 지휘 추구형 리더는 자신감이 있고 잘 적응하며 타인에게 호감을 주는 자질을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이런 유형의 리더는 비전이 분명하며 비전을 효과적으로 이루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타인에게 비전을 불러일으키는 힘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반면 병리적인 지휘추구형 리더는 기회주의자이며 목표를 위해서는 과정이 중요하지 않는 일을 중심적인 사람입니다. 이 특성을 잘못하면 일 중독적으로 이어질 수 있고 위험하다고 여러 사람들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성공하는 것이 바로 이런 유형이 가지는 삶이라고 볼 수 있죠. 대표적인 지휘추구형 성경 인물 리더는 야곱이 있습니다. 야곱은 출생할 때부터 형 에서와 경쟁하며 발꿈치를 잡고 나온 사람이었으며 장자권을 갖기 위해 늙은 아버지를 속이기까지 해서 원하는 것을 얻어낸 사람이죠. 그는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원하는 것을 위해 고난을 견디고 결국 라헬과 결혼하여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사진에서 보이듯이 얍복나루에서 그는 원하는 축복을 얻기 위하여 천사와 밤새도록 씨름하는 등 포기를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야곱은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어떤 일도 꺼리끼지 않는 병리적 지휘추구형 리더였죠. 여러분, 뭔가 이상한 점이 없나요? 네, 우선 이 질문에는 나중에 다시 돌아오기로 하고 다음 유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유형, 예술가형 리더인데요. 건강한 예술가형 리더는 많은 영감으로 창의적이고 직관적이며 사려가 깊고 자기 인식을 잘합니다. 또한 자기 개방적이며 감정적으로 솔직하고 민감합니다. 반면 병리적인 예술가형으로 리더는 퇴폐적이며 비생산적이며 비현실적인 사람이 됩니다. 이런 유형은 쉽게 좌절하기 때문에 도피수단으로 술이나 약물 복용을 혹은 자살 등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예술가형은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독특한 특별한 사람임을 인정받고자 하는데요. 성경적인 인물 리더는 요셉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어릴 적부터 구별된 아이였습니다. 그는 아버지로부터 특별 대우뿐 아니라 노예로 팔려간 보디발의 집에서도 옥에 갇혔을 때도 특별 대우를 받았습니다. 요셉이 어릴 적부터 꾼 꿈의 내용도 그의 독특함을 잘 표현해 주는데요. 그는 꿈의 세계에 민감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지혜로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내면을 성찰하며 미래를 꿈꾸고 인내하는 리더십의 자질을 갖추었습니다. 이 특성은 사진에서 보이듯이 특별 대우를 받아 채색 옷을 입고 있는 요셉의 모습입니다. 다섯 번째 유형은 사고형입니다. 이 유형은 세상을 깊이 있게 이해하며 통찰력을 가진 유형입니다. 지식과 지혜가 풍부하며 창의적 아이디어를 나타내며 새로운 것을 발명하려고 합니다. 동시에 그들은 분석적이며 연구를 하고 책을 많이 쓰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병리적인 사고형 리더는 극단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생각이 환원적이 됩니다. 그리고 점차적으로 현실과 유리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타인과의 교류도 거부하면서 편집적인으로 이어지며 심한 경우에는 정신분열증으로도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사고형 리더의 내적 요구는 환경을 이해하고 보다 많은 지식을 추구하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성경인물 리더는 예수님의 12 제자 중 하나였던 도마를 사고형으로 볼 수 있는데요. 외부 현실을 실제적으로는 확인하고 논리적으로 설명이 되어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합리주의와 분석주의를 가진 도마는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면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를 아니하겠노라 말했던 제자였습니다. 사진에서 도마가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고 있죠, 여러분. 여섯 번째 유형은 충성형 리더입니다. 건강한 충성형 리더는 자신과 타인을 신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으며 독립적이면서도 타인과 상호 의존적으로 협력이 가능한 유형입니다. 이 유형의 사람들은 가족과 친구와 관계를 중요시하고 책임감이 강한 신뢰감을 줍니다. 반면 병리적인 충성형 리더는 전통을 수고하며 방어적이고 결정을 잘하지 못해 회피하며 분파를 형성하곤 합니다. 또 점차적으로 의존적인 게 되어가지고 비하하는 등 열등감에 빠지고 불안하고 비이상적으로 변합니다. 이 유형은 주로 안정감을 느끼고 싶어하며 타인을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성경 인물 리더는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는 예수님이 주시는 안정감과 인정을 갈망하는 충성형 리더였습니다. 베드로는 충성형의 약점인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으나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다는 충성을 깼죠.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 이후 그는 예수님의 수제자로서 마침내 치유된 dualist로서 그의 남은 생을 살았고 초대교회 지도자로서 손색 없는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일곱 번째 유형은 다재다능한 리더입니다. 건강한 다재다능형 리더는 삶의 다양성을 수용하며 의욕이 높습니다. 이들은 여러 활동에 관심을 가져 활달하며 어느 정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형의 사람들은 타인들과 폭넓은 교제를 하고 삶을 즐기는 여유까지 갖고 있습니다.
반면 병리적인 다재다능형 리더형은 자기 조절 능력이 저하될 수 있는데 이는 일괄과 쾌락, 추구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이것저것 다 손대고자 하는 과대망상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다재다능형 유형의 대표적인 성경 인물의 리더는 솔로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롭고 세상의 여러 부분에 대한 흥미와 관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아가서에서 보이듯이 삶을 즐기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고 수많은 외국 여인들을 후궁으로 맞아들였던 인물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쾌락으로 인해 하나님을 바로 잊은 케이스죠. 여덟 번째 유형은 저희들이 갈망하는 리더형입니다. 9가지 유형에 다 각각 나름대로 리더십을 드러낼 수 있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리더들이 이 유형에 해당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전형적인 리더형은 자신감이 넘치고 그들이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을 분명하게 표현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유형의 사람들은 타고난 리더들이며 힘을 건설적으로 사용할 줄 알고 먼저 사람들을 보호하며 인도하며 용감한 영웅적인 사람들입니다. 반면 병리적인 리더형 사람들은 환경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힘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고 모험적이고 바로 공격적이며 확장적인 면을 드러내면서 말이죠. 자신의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어느 왕의 모습처럼 따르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추종관계를 형성하곤 합니다. 성경 인물 리더 사울왕을 들을 수 있죠. 사울왕의 후기 왕정 정치에서 보여진 그의 모습은 병리적인 리더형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위기에서 구출한 다윗을 오히려 왕권에 도전하는 세력으로 여겨 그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모습에서 편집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던 사울, 그는 왕이 되어 자신의 이익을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병리적인 리더의 모습을 보여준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화주의자형 리더입니다. 건강한 평화주의자적 리더는 수용력이 뛰어나고 개방적이며 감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스스로 편안한 삶을 추구합니다. 먼저 인내할 줄 알고요, 온유하며 보다 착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이 이 유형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건강하지 못한 평화주의적 유형의 리더는 점점 타인에게 수긍하고 순종하게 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며 점차 수동적으로 바뀌어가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보통 평화주의자형은 겉으로는 매우 착하고 내향적인 사람이 있는 포함이 되었고요. 내면의 갈등을 스스로 억압 때문에 정신이 쇠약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평화주의자적 리더의 대표 성경 인물은 이삭을 꼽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 이삭의 위대한 업적이나 타이틀이 떠오르시는 분이 있나요? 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들 야곱 사이에서 낀 세대 사람입니다. 그는 앞뒤 세대는 달리 자신만의 분명한 특징이나 색깔이 나타나지 않았고요. 또 큰 문제도 만들지 않는 인물이었습니다. 이삭은 속으로 근심만 했을 뿐 아들들을 꾸짖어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지도자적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9가지 유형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한 유형에 정체되지 않고 여러 유형들의 장점을 아우르는 대표적인 성경 속 리더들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중에 하나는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촉매형 리더라고도 불렀는데요. 먼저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정책적 재확립에 도전을 준 리더였습니다. 외부 위협의 갈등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소명의식을 따라 비전을 실천하는 지도자였습니다. 또한 진단력이 뛰어난 정치력, 백성의 힘을 합쳐서 타협하지 않는 도덕적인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리더의 제가 말씀드리는 중요한 자질은 하나는 목표의식 또한 분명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능력도 뛰어난 데다가 수고한 사람들을 기억하고 그들과 함께 축하할 줄도 알았던 느헤미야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유형들의 장점은 두루 갖춘 훌륭한 리더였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수님 또한 이 모든 유형의 건강성을 가진 최고를 갖춘 리더였습니다. 네, 제 주위에는 여러 유형의 장점을 갖춘 리더가 있는데요. 유기동 회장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는 스탠포드 학부, 하버드 MBA를 나왔으며 작은 교회 목사님 아들로서 성장하면서 꿈을 갖고 창업 기업이야말로 세상을 바꾸는 길이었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는 두 번을 실패한 후 인터넷과 기술에 열정을 다해 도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유기동 회장은 화면에서 오른쪽에서 보시다시피 많은 업적을 세운 리더입니다. 유튜브를 구글에 판 한국인, 실리콘밸리에 떠오르는 큰손입니다. 제가 아는 유기동 회장은 리더십은 1번 개혁자형과 5번 사고형의 건강성을 각각에 있습니다. 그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앞으로 개혁해 나가는 리더이며 또 끊임없이 지혜와 지식을 쌓고 통찰하는 리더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각 유형의 건강성을 가진 혹은 그런 모습으로 발전한 베드로나 느헤미야, 바울, 요셉 혹은 유기동 회장 등의 인생은 성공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승리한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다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3번 지휘추구형 기억하시나요? 야곱을 예를 들면서 전저점 질문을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유형의 병리성이랑 병리성은 모두 갖춘 인물이었으나 어떻게 하나님이 사랑한 사람으로 기억되었을까요? 그의 방법이 잘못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축복을 받았을까요? 그 이유는 야곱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축복을 갈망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유형의 병리성을 내포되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축복을 찾고 회복하심을 갈망하면 여러분도 건강성을 되찾아서 바로선 리더의 길을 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함께 토론해 보겠습니다. 자, 건강성과 병리성을 살펴보는데 여기에서는 각각 특성의 유형이 사람이 가장 건강한 상태에 보일 수도 있고요. 가장 약하고 아플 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유형이 특별히 좋다거나 나쁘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참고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